Halo semuanya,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기호쌤이에요. 자, 오늘 새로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자, 오늘 새로운 강의는 어떤 주제냐면 생활 속 독해예요. 아마 이번 강의는 여러분 여태까지 한 번도 보본 적이 없는 독해 강의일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생활 속 독해인데 어떤 생활 속 독해인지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생활 속 독해. 생활 속 독해 주제처럼 생활 안에 있는 독해이잖아요. 말 그대로. 그죠? 그러면 또 어떤 내용일까요? 여기 제가 이렇게 적어드렸어요. 가장 소소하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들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이렇게 소소하지만 중요하다. 무슨 말이냐면 생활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독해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보통은 뭐 예를 들면 제품 설명서라든지 시설 안내문이라든지 가게 메뉴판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인데, 자 보세요. 이런 내용들이 아마 여러분 생각에는 아, 이거는 뭐 굳이 안 배워도 될 텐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다시 말해드리자면요. 가장 소소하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소소하지만 여러분은 아주 간단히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생활에서 제일 많이 접할 수 있는 부분이고 제일 많이 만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번 생활 속 독해는 다 이런 간단한 내용이지만 아주 중요하고 생활 속에서 다 만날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오케이요? 자, 그러면 생활 속 독해이라는 강의는 또 어떤 강의인지 한번 같이 볼게요. 우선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특징은 이번 생활 속 강의 특징은 일단 각마다의 컨셉트는 너무 분명해요. Jelas. Konsep은 sangat jelas. 그죠? 컨셉은 일단 분명하고 그리고 실용적이고, 그죠? 실용적이고 생활 속에서 진짜 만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또 다양하고 주제는 생활 속이지만 뭔가 아, 너무 모노톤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모노톤 이렇게 단조롭진 않고 다양해요. 주제도 다양하고 소재도 다양해요. 오케이? 그리고 중요한 거는 20분 내외에 짧지 않고 길지 않은 이 수업 길이 제일 중요한 거죠. 여러분은 다 너무 바쁘시고 다 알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조금이나마 시간을 일궈내시고 같이 독해를 공부해도 너무 좋아요. 보세요. 20분인데 독해라는 거는 항상 여러분 인식되는 거, 독해라는 거는 어렵다. 20분은 Tidak mungkin, 불가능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저와 같이 이 생활 속 독해 공부하시면요, 20분을 잘 공부할 수 있어요. 왜냐? 20분이라는 길이는 진짜 충분하고 내용은 아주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간단할 수도 있지만 근데 진짜 여러분 필요한 내용들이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단어부터 표현부터 문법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알려드려요. 오케이? 그래서 이번 강의 생활 속 독해 강의는 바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요? 그리고 또 마지막, 국한되지는 않아요. Tidak akan terbatas. 보세요. 독해라는 거 하면은 여러분 항상 생각하는 거 독해하게 되면은 그러면 문서적인 말만 배우겠죠? 자, 주제처럼 생활 속 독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lisan도 되고 tertulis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회화할 때도 쓸 수 있고 문서에도 쓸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활용적이에요. 그죠? 독해인데 다 있어요. 올인이죠. 올인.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강의 특징이고, 그러면 수강 대상은 누구한테 제일 좋을까요? 자, 보세요. 수강 대상은 일단 교과서 공부하기가 조금 어렵고 아니면 너무 시간이 없다. 근데 실제 생활에서 공부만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제일 좋은 거죠. 바로 이번 수강의 대상자가 되는 거죠. 오케이요? 그리고 현지에서 가려고 준비하려고 예정자 아니면 이미 거기 인도네시아에서 살고 계신다면 인도네시아 공부하고 싶지만 또 시간은 없기 때문에 생활에서만 사용하는 활용적인 단어들, 표현들만 공부하고 싶다면 바로 이 강의랑 제일 맞는 거죠. 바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번 수강의, 이번 강의의 대상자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독해 실력은 키우고 싶지만 조금 두려워요. 왜냐하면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독해라는 거 항상 사람들이 어렵다. 그리고 길어. 파악하기가 힘들다. 그죠? 근데 이번에는 주제 다시 보시면요. 생활 속 독해이잖아요. 그래서 생활 속 독해라는 거는 어렵진 않고 그리고 여러분 필요한 부분 다 되어 있어요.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용기 내시고 저와 함께 재미있게 공부해 보세요. 오케이요? 또 어떤 사람이냐면 자, 긴 지문을 파악하기가 힘든 사람. 보세요. 독해라는 거는 회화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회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짧게 짧게 너 어디 가? 뭘 먹어요? 이렇게 짧게 할 수 있지만 근데 긴 지문이라는 게 독해에서 나오는 내용들이잖아요. 뭐 접속사, 꼰중시들, 전치사들 이렇게 많이 붙여가지고 어떻게 파악해야지? 몰라요. 어순도 다르면서 어떻게 파악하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독해 통해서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저의 노하우, 그런 방법들이 다 알려드릴 거예요. 긴 문장이지만 아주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게끔. 오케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독해를 공부하고 싶지만 근데 문화도 공부하고 싶다. 바로 이번 강의예요. 자, 여러분은 문화라는 거는 사실은 일일 공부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생활에서 필요한 문화는 사실은 다 필요해요. 마찬가지 외국인은 한국어 배울 때 한국어는 최소 안녕하세요 어떻게 인사하는지 배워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도 그런 궁금증이 있으면 바로 이 독해를 통해서 다 공부할 수 있어요. 독해뿐만 아니라 단어뿐만 아니라 문법뿐만 아니라 긴 문장뿐만 아니라 문화까지 다 되어 있어요. 오케이? Sudah mengerti ya? 자, kalau begitu lanjut. 일단 그러면 학습 목표. 또 이런 어떤 목표 있느냐면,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 속 독해잖아요. 그죠? 주제가. 그러면 일상 속에서 매일 접할 수 있는 이런 문장들 한눈에 볼 수 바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현지에서 생활을 더욱 풍부하고 재미있게 되는 거죠. 왜냐? 쉽게 생활 속에 있는 말들이, 표현들이 이해할 수 있고 본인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더 재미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부담 없이 재미있고 편하게 독해할 수 있어요. 이 강의를 통하면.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단어의 뜻을 몰라도 문장을 잘 파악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단어는 물론이지만 근데 어떨 때는 나라마다의 단어가 표현 방법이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딱 보면은 이런 표현은 하나씩 하나씩 단어 파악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핵심만 어떻게 이해하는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여기 강의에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바로 단어가 몰라도 문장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여기서는 나중에 강의 들어가시면요, 단어 힌트라는 부분은 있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단어 힌트는 여러분은 걱정하는 뭐, 아, 단어 모르는데 어떻게 나중에 문장 파악할 거야? 그러면 단어 힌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모르는 단어는 단어 힌트 부분에 보시면 되고, 근데 단어 힌트라는 거는 그저 모를 때만 보시면 돼요. 나중에 같이 공부하실 때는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서 저의 강의를 들으면서 하시는 것도 좋아요. 가끔씩 가끔씩 밑에 있는 단어 힌트 보시면 돼요. 오케이? 이거 바로 학습의 목표예요. 오케이요? 자, 그러면 학습 목표하고 나서 이 생활 속 독해라는 거는 어떻게 진행할 건지 바로 이렇게 보시면요. Step by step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자, 우선 생활 속 독해라는 거잖아요. 독해라는 거 하면은 그러면 주제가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 주제가 분명히 되어 있다. 그죠? 그러면 일단은 주제가 스포해 드릴 거예요. 그 스포하는 내용은 당연히 인도네시아어 되어 있겠죠? 자, 이 bacaan, 이 스포 내용은 인도네시아 되어 있고, 그리고 여러분한테 설명하면은 바로 이렇게 따다다다 하지 않고 조각조각씩 나눠서 살펴드릴 거예요. 단어부터 표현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조각조각 살펴보고 나서 나중에 넘어서 여러분한테 한국어 번역 버전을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인도네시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명하더라도 가끔 어색한 표현은 나올 거예요, 한국어로. 그러면 인도네시아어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한국어에는 약간 어색할 수도 있지만 근데 이렇게 되어 있다. 다만 한국어 버전할 때 그러면 한국어는 더 예쁘게 설명하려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 바로 빨리빨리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일부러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죠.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번역본 넘어서 독해라는 거는 여러분 알고 계시는 게 다 내용이 길잖아요. 그죠? 문장 문장 하고 그리고 분명히 문법도 많이 쓰고 하니까 그러면 나중에 거기 안에 있는 단어라든지 문법이라든지 뽑아서 여러분한테 더 자세한 설명은 드릴 거예요. 바로 이 부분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게 여러분은 이해하고 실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는 거죠. 오케이야? 그러면 이거 넘어가서 여러분은 앞서 설명하는 모든 독해들이 진짜 이해하는지 제가 선생님으로서 당연히 체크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퀴즈를 통해서 체크할 건데 제가 여러분 퀴즈를 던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대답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step by step 진행할 거예요. 오케이야? 자, 그러면 여러분은 다시 아직 계속 망설이고 있다면 이제 망설할 필요 없이 만약에 대상자라면 빨리빨리 신청하시고 또 궁금하시면 이 강의는 아, 생활 속 독해이면은 분명히 재미있다. 그러면 신청해보고 싶다면 빨리 신청하세요. Oke ya? Kalau begitu kita langsung mulai. Sampai ketemu di pelajaran pertama. Oke ya? Semangat selalu!